가장 훌륭한 일. 수행자는 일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일을 만들면 마음이 분주해져서 고요함이 없으며 새로운 정보로 인해 망상이 일어난다. 어떤 일이나 욕망을 가지고 하면 번뇌가 일어난다. 바라는 마음으로 일을 만들면 반드시 그에 따른 크고 작은 과보가 있기 마련이라서 번뇌가 따른다. 인간이 해서는 안 되는 일 중에 가장 큰 일은 다시 태어나는 일을 하는 것이다. 느낌이 일어날 때 갈애를 일으켜 집착을 하면 업을 생성해서 다시 태어난다. 그러나 인간이 살면서 하는 일이란 다시 태어나기를 바라는 것밖에 없다. 평소에 바라면서 하는 일은 모두가 다시 태어난 것으로 연결된다. 태어남은 늙고 병들어 죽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그것 자체가 고통의 연속이다. 그러므로 인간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태어나기를 바라는 일을 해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자신이 하는 일이 다시 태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지 알아차려야 한다. 가장 필요한 일은 수행을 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일상생활을 중지하고 오직 수행만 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다. 누구나 하고 있는 일을 더욱 열심히 하되 알아차리면서 하면 가장 훌륭한 일을 하는 것이다.